인간의 두뇌는 초자아가 보내는 메시지를 받는 일종의 수신소인 동시에 새로 배운 교훈이나 경험 등의 메시지를 초자아에게 보내는 송신소이기도 하다. 이런 메시지들은 보이지 않는 은빛줄을 통해 전달된다. 이 은줄은 인간의 육체와 초자아를 연결하고 있다. 초자아는 직접 지상으로 내려올 수가 없어 그 대신 육체를 지상에 내려보내는 것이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위로 전달돼 초자아의 기억 속에 저장되기 때문이다. 영감이 뛰어난 사람들은 은줄을 통해 초자아로부터 메시지를 의식적으로 받곤 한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의 초자아와 끊임없이 접촉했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천재 소리를 들었다. 위대한 미술가나 음악가들은 그들의 초자아와 접촉을 유지한 사람들이다. 은줄은 극도로 확장된 주파수 대역에서 회전하는 분자들의 덩어리이다. 그러나 지상의 육체로는 도저히 만질 수도 볼 수도 없다. 그 분자들이 너무 넓게 흩어져 있어서 평균적인 인간의 시력으론 볼 수가 없는데 동물들은 그걸 볼 수 있다. 왜냐하면 동물들은 인간과는 다른 범주의 주파수에서 보고 듣기 때문이다. 은줄은 초자아가 지상의 육체와 교신하는 방법이다.